트레이더조는 어느덧 가을이 지나갔고요. 겨울이 찾아왔네요. 겨울 신제품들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볼게요. 들어가자마자 이런 식물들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베가스 땅에서는 이런 게 잘 안 자라가지고 구입하진 않는데 화분에 이런 거 하나 키워서 집안에 두면은 분위기가 참 좋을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사진 않았어요. 요거 나왔는데 트레이더조는 가격이 진짜 저렴하죠. 이런 거 뭐 몇 개 사가지고 애기들 선물하면 좋겠고요. 이런 Pet Advent도 이번 연도에도 나왔네요. 궁금한 게 이거를 강아지들이 그러면 까나요? 저희 강아지로서는 조금 상상이 안 되네요. 그리고 요런 열두 가지 미니초가 들어있는 세트가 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다른 향이 들어있다 보니까 꺼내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선물로도 좋겠네요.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Thanksgiving 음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크랜베리 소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갖가지가 있는데 사실 대가족이면은 저런 요리를 하지만 두 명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몇 가지 사다가 먹으면은 되겠더라고요. 굳이 요리를 안 해도 충분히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래서 저도 몇 가지 사봤어요. 맛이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지난 영상에서 무화과칩이 맛있다고 했는데 그게 들어갔나 봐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과칩으로 사봤는데 이거 진짜 바삭거리고 새콤해요. 저는 이거를 땅콩버터에 찍어 먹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요즘 야채를 너무 안 먹어서 이런 키트라도 사가지고 먹으면 어떨까 해서 요거 사봤어요. 저는 이거 사면은 다른 거랑 곁들여서 먹기 때문에 한 네 번 먹는 것 같아요. 요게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양이거든요. 이거 상큼하고 되게 무난해서 상큼한 샐러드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마요네즈 맛 좋아하시는 분은 아보카도 ranch 추천해요. 그리고 요것도 궁금해서 사봤어요. 왠지 이것도 상큼할 것 같네요. 요거 먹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저의 취향은 아니었어요. 너무 건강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큼한 맛이라기보단 좀 시큼한 vinegar 향이 강해요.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약간 발사믹이나 아니면 식초 베이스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비추해요. 애기 간식으로 주면 어떨까 해서 요것도 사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바나나 칩이 아니었고 약간 떡빵처럼 생겼더라고요. 입에 넣으면은 갑자기 바나나로 변해요. 되게 신기하고 맛있긴 한데 너무 달아가지고 뭔가 애기한테 많이 주기는 좀 그렇고 저도 많이 먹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뭐 간식으로 나쁘진 않았어요. 이에 좀 많이 끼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이날 갔더니 시즌템들, 새로운 제품들 정말 많았는데요. 전부 다 정말 정말 달게 생긴 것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원두를 추천했는데 이번에 요거를 사봤거든요. 이게 더 맛있어요. 이거 보이면 한번 사보세요. 아마 시즌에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동안 또 보였던 방울 양배추가 저렇게 나와 있고요. 오늘은 뚱가지 하나 사려고요. 집에 와서 요리해 먹었는데 이게 껍질이 조금 질기더라고요. 속이 빨간 사과 철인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사실 먹고 조금 실망했거든요. 생각보다 그렇게 뭐 달거나 특이한 점을 모르겠더라고요. 요걸로 샀어요. 근데 이것도 그냥 그랬어요. 확실히 과일은 좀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슈톨렌이랑 겨울 베이커리들도 많이 나왔고 초콜릿 진짜 많이 나왔어요. 요거는 매년 나오는 애죠. 이런 거는 진짜 한국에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이고 초콜릿도 포장 잘 되어 있는 것들 다 나와 있어요.
저는 작년에 이거 사가지고 가볍게 주변에 막 선물을 했거든요. 포장도 너무 예쁜데 가격이 되게 좋아요. 다크 초콜릿, 핫초코 뭐 종류별로 다양하니까 초콜릿 선물 예정이신 분들은 지금 가시면 살 거 진짜 많고요. 요런 거는 사이즈도 작고 예뻐가지고 한국에 가져가기 좋은 아이템으로 추천하고 싶네요. 여러 나라 초콜릿들을 모아놓은 건데 대신 이건 다크 초콜릿이니까 잘 확인하고 구입하세요. 요것도 또 다크 초콜릿인데 가격이 되게 저렴한데 패키지가 너무 귀여웠어요. 민초단 분들이 좋아하는 요 트러플 초콜릿인데 선물하기도 좋고요. 내가 먹기에도 좋아요. 요런 것도 나왔네요. 그리고 이거 신제품이라고 해가지고 구입을 해봤어요. 구입을 하고 보니까 리뷰가 별로긴 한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요것도 못 보던 쿠키인데 패키지가 제법 고급스럽고 괜찮더라고요. 구입을 한번 해봤어요. 가격도 너무 괜찮죠? 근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끝맛이 조금 쫀득하면서도 예상한 그 맛이에요. 이것도 새 아이템인데 이탈리안 쿠키래요. 패키지가 너무 예쁘고 좀 고급스럽더라고요. 근데 조금 쿠키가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구입하진 않았어요. 요것도 나왔네요. 이거 시즈 캔디 가면은 되게 똑같은 거 있거든요. 근데 가격은 여기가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이에요. 요거 신제품이더라고요. 비스켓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스콘 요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구입하진 않았지만 오 불에 괜찮은 식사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보이다가 다시 나왔네요. 요거 맛있어요. 저는 팬케이크 제가 구워 먹는 거 좋아했었는데 요거 생긴 뒤로는 그냥 사다가 데워 먹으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립글로즈 세트가 나왔는데 이런 거는 선물로 참 괜찮을 것 같았어요. 모양도 예쁘고 향도 여러 가지인데 가격까지 좋네요. 요건 거미 베어 향인가봐요. 너무 귀여운데 이런 거는 어린이들도 좋아하겠네요. 이게 한참 또 앞에 나와 있는데 저도 궁금해서 요거 하나 사봤어요. 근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넣어야 되는 재료가 좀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진짜 단짠단짠 딱 뭐 맛있고 살찌는 맛이에요. 오랜만에 하나 사갈게요. 이런 신제품이 있더라고요. 궁금해서 요거를 사볼까 어쩔까 고민을 하다가 저는 이걸 사지 않고 요걸 샀어요. 이거 집에 오자마자 한번 먹어봤어요. 아까 그 꼬치는 왠지 양이 좀 적을 것 같아서 요거를 샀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먹을만 하긴 한데 냉동 야채가 좀 질기고 밥이 좀 축축하다고 해야 될까요? 뭐 정말 나쁘진 않았지만 이거는 사실 그냥 한번 먹어볼만 하다 정도예요. 대신 전자레인지에만 데우면 되기 때문에 한 끼 한 번쯤 딱 먹기 좋아요. 재구매템은 아니에요. 칼로리도 그렇게 높지 않네요. 이 제품 겨울에 많이 나오는데요. 정말 위험한 제품이에요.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요. 코스트코 거를 선물해 주셔서 먹었는데 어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코스트코 것도 맛있지만 이것도 좋네요. 왜냐면 코스트코는 대용량이고 요거는 조금 들어있으니까 조금 자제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슈톨렌이 많이 나왔는데 이 크래커도 슈톨렌 맛이 나왔어요. 이거는 시즌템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구입하세요. 요것도 신제품이에요. 근데 되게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어서 건강식처럼 생겼지만 되게 달 것 같더라고요. 페스츄리 위에 견과류가 가득 들어있어요. 요것도 신제품이라고 하는데 단짠단짠 조합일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어, 역시나 되게 맛은 있어요. 근데 되게 달아요. 그래서 단 거 너무 안 좋아한다 이러시는 분들은 비추고요. 나는 단 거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좋아하실 거예요. 맛이 괜찮은데 달기 때문에 많이는 못 먹겠는? 그래서 뭐 시즌템인지는 모르겠지만 신제품이니까 한 번쯤 사 먹어보기 괜찮을 것 같아요.
신제품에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 주스 귀신은 고추 부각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일까 싶어서 구입을 했어요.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거는 되게 얇게 바삭거리는 느낌이고요. 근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 약간 공기 같은 느낌? 그렇지만 뭐 맛도 있고요. 맥주 안주로도 좋지만 뭐 햄버거 같은 거나 샌드위치 먹을 때 칩 대신 먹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추천해요. 은근히 못 보던 제품 많네요. 이것도 못 봤던 제품인 것 같은데 이거는 딱 봐도 와인 안주로 좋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프렌치 어니언 팝콘이 나왔는데 저는 이거 보자마자 혹시 한국의 콘소메 팝콘하고 비슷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날 주스 귀신이 일반 팝콘을 좀 구입을 하는 바람에 이거는 구입을 하지 않았지만 다음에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블루치즈 포테이토 칩 요것도 새로 나왔더라고요. 블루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보세요. 스파클링 음료들도 안 보이던 게 보이는데 패키지가 너무 예뻤어요. 디저트류들도 시즌템들 많이 나와 있어요. 사과 파이, 뭐 피칸 파이 이런 것도 있지만 여기 특히나 사과 파이가 사과가 큼직큼직한 게 가득 들어있고요. 가격이 칠 점 구구밖에 안 해요. 너무 괜찮죠? 피칸 파이도 있는데 사실 피칸 파이는 저는 제 입에는 조금 좀 달았어요. 물론 이게 한 판 사서 거의 혼자 먹어가지고 제가 좀 질렸었던 것 수도 있는데요. 요거는 좀 여러 명 모여가지고 한 조각씩 딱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초콜릿 무스 요것도 작년에 봤던 제품인데 다시 나왔네요. 이것도 되게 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워낙에 사이즈가 작고 좀 예쁜 편이니까 이런 거는 여러 명이 모였을 때 예쁘게 플레이팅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날 냉동식품을 세 가지를 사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먹어봤어요. 땡스기빙 되기 일주일 전 정도에 방문을 했는데 혹시 맛이 괜찮으면 추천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제가 먹어봤어요. 스터핑이 cornbread 맛이라고 해가지고 구입을 했고 이거는 그 네 가지 치즈 맛 그 감자 그라탕 그런 거예요. 이것도 땡스기빙 음식으로 좋잖아요. 사실 터키나 뭐 프라임 립 같은 것도 찾으면 있었을 텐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요 beef shepherd pie 준비를 해봤어요. 세 가지 다 오븐에 요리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까가지고 저는 한 번에 다 넣어가지고 요리를 했어요. 제품별로 조리법이 나와 있는데 사실 저는 그거 참고만 하고요. 제 오븐에 맞게 넣어가지고 보면서 데워진 것 같으면 꺼내요.
음, 아는 맛. 근데 맛있어요. 생각보단 괜찮아. 근데 무난한 맛? 단맛이 별로 없지만. 근데 뭔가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곁들여야지 이것만 먹긴 너무 심심해요. 치즈 맛이 강하네. 이거는 너무 땡땡 얼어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서 최소 삼 분 이상 돌린 다음에 오븐에 넣어야지 빨리 돼요. 안 그러면은 녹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음, 하나도 안 짜서 좋다. 근데 이게 이거만 먹기 너무 안 짠데? 소스가 들어있었나?
못 봤어.
음, 대신 요거를 같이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무난해요. 트조 어니언 솔트를 좀 뿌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후추. 이렇게 조금 뭘 첨가해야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정말 강추라기보다도 혼자 사시는 분들 아니면 둘이 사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추수감사절에 느낌만 내고 싶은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추천합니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거운 Thanksgiving 되세요.